100세 시대를 맞아 행복한 노년을 기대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게 되려면 경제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하는데 우리 군 장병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장병들의 경제관을 확립하고 금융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기획 코너 경제야 군대가자를 준비했는데요. 송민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의 주기를 갖습니다. 특히 100세 시대를 사는 요즘은 이 주기에 따라 소득과 소비를 고려한 재무 설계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당장 이번 달 살기도 빠듯한데 저축할 돈이 어디 있으며 헤프게 쓰는 것도 아닌데 왜 절약해야 하나? 라고 물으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 자료를 보면 좀 달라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 취업 나이는 28세이고 평균 퇴직 나이는 55세입니다. 여기에 기대수명이 81세인 점을 놓고 보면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기간과 소비가 초과되는 기간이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저축의 필요성이 더 강조되는 것이죠. 20대의 63%가 노년이 됐을 때 자신의 삶이 걱정된다라고 밝힌 점도 젊은 나이에 경제관을 확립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군에 입대하는 대한민국 장병 대부분이 20대라는 점과 또 장병들의 월급 인상, 그리고 휴대폰 사용을 허용한 점 등은 군에서 올바른 경제교육을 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금융업계도 군 장병의 금융교육과 복지 증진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기업은행의 경우 자산형성 지원을 위한 경제교육과 장병 내일 준비 적금의 비대면 가입 서비스를 금융권 최초로 구축한 점 등이 눈에 띕니다. 또 예금보험공사가 제2대 주주로 있는 한화생명의 경우는 군 장병을 중심으로 금융교육 활성화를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가겠다고 했는데요. 맞춤형 콘텐츠 제작과 우수 강사 양성, 그리고 금융교육 활성화를 위한 홍보 활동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양적 확대와 더불어 내실 있는 금융교육을 제공하기로 한 금융권도 있는데요. 우리 종합금융은 넷플릭스 인기 드라마와 금융상품을 결합해서 정기 적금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이에 적용하면 기존 금리를 연 2%에 우대금리는 최고 연 8%까지 제공됩니다. 상당히 눈에 띄는 혜택이 아닐 수 없는데요. 군 장병과 가족, 친구들까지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한 점은 고무적입니다. 하나은행의 경우 장병 내일 준비적금 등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장병들의 목돈 마련을 지원합니다. 대부분 사회초년생 연령인 병사는 물론 장기 복무하는 장교나 부사관에게도 인생 설계에 필요한 금융 상담과 교육은 우리 군의 사기 진작과 삶의 질 유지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군 장병 대상 범사회적인 경제교육의 공급 체계와도 발맞춰 보다 실효성 있는 금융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국방뉴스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경제기획 코너 경제야 군대가자에서는 앞으로 우리 군 장병들이 올바른 경제관을 정립하고 금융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다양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